자, 그러면 테크브릿지 대표님과 잠깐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일단 잠깐 소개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품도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 테크브릿지 박정용입니다. 저희 그 반려돌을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, 저희가 최근에 이제 좀 많이 알려졌던 반려돌을 저희가 직접 디자이너들이 액세서리도 디자인하고 표정까지 다 디자인해서 이렇게 기획을 했고요. 하다 보니까 이제 어린아이들하고 젊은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요거를 조금 더 확장해서 좀 잘 꾸밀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네.
아, 그렇군요. 좀 호응이 좋다고 하셨는데 판매도 좀 잘 되시나요?
네. 네. 근데 일단은 지금까지는 온라인 위주로 판매하다가 최근에 이마트에 입점해서 이마트의 토이킹덤이라는 코너에서 한 80개 점포에 지금 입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
오, 와, 그렇구나.
그래서 온라인에서도 당연히 사실 수 있지만 가까운 오프라인 이마트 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감사하고요. 오늘 페스티벌에서도 좋은 경험하시기 바랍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